블레스 모바일에 대해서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 예약자 150만 명을 달성한 블레스모바일 20일부터 4일간 CBT를 진행을 하였습니다. 블레스에 대한 티저 영상과 함께 다양한 이벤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요즘에는 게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영상 그래픽에 대한 퀄리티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인 것 같습니다. 블레스 티저임에도 불구하고 노래부터 대사, 캐릭터의 숨소리까지 여러 부분에서 많은 신경을 써서 만든 것 같네요. 블레스 모바일은 동일한 필드 안에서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전투를 벌일 수 있는 MMORPG 형식을 취하고 있고, 스마트폰이 사양이 났더라도 원활한 플레이어가 가능하도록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냥하는 부분을 보면 가장 중요한 요소인 게임의 플레이 방식은 타 게임과 마찬가지로 자동 사냥을 실시하고 있고, 상황에 맞춰서 PVP나 필요시에는 수동으로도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설정이 되어 있어요. 무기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실패하면 박살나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는 실패를 하더라도 아이템이 사라지지 않게 세팅되어 있다고 합니다. 직업군을 살펴보면 영상을 여기까지 볼게요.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이제 이렇게 직업군을 살펴보면 블레스 모바일에는 총 5가지이고요. 버서커와 레인저, 메이지 등등 균형에 맞게 필요한 클래스로 구성이 되어 신선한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블레스 모바일 홈페이지에서는 사전 예약을 하면 이렇게 보이시죠? 골드와 함께 강화 주문서, 여러가지 아이템을 준다고 합니다. 만약 시작을 하실 생각이라면 빨리 사전 예약을 먼저 하고 여러가지 아이템을 이렇게 받아서 이득을 보는 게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드네요. 위에 보시면 블레스 모바일 공식 카페도 있죠. 공식 카페도 운영되고 있고요. 여러 유저들과 다양한 정보를 공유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까지 블레스 모바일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블레스 모바일 영상을 보시면 전체적인 분위기는 나쁘진 않은 편이에요. 원작 출시에도 이제 퀄리티가 좋은 그래픽과 광활한 맵으로 이제 관심을 끌었으면은 이번에도 이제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블레스 모바일 역시 매끈한 디자인과 블레스의 특유한 분위기가 고스란히 모바일로 담겨 있습니다. 블레스 모바일 여름 출시일은 4월 2일로 확인이 되었고요. 홈페이지 또는 카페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